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부평에 살고 있는 토탈 뷰티샵을 운영하고 있는 32살 여성입니다. 오후점 오픈을 하고 정신없는 나날이 계속되다가 모처럼 휴일을 맞아 집에서 커피 한잔하며 사연을 듣고 있네요. 제 사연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면 어떨까 싶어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미미 인형을 꾸며주는 놀이를 제일 좋아했는데요. 그래서 그런가 남들을 예쁘게 꾸며주고 싶다는 생각에 저만의 토탈 뷰티샵을 운영하는 게 꿈이었어요. 실업계인 미용 고등학교에 진학하며 네일아트, 미용 관련 자격증을 꾸준히 공부했고요. 학교를 졸업한 뒤에는 뷰티 아카데미에 입학해 헤어 디자이너 자격도 얻었어요. 미용 관련 일을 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저는 그만큼 보람을 느끼고 있답니다. 자신의 달라진 모습을 보고 기뻐하는 고객님들을 보고 있노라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니까요. 저는 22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남편과는 6살 차이가 나고 제가 헤어 디자이너로 일하던 미용실에서 만났습니다. 남편은 금융업에 종사하는 회사원이었어요. 저희 미용실이 남편 회사 근처에 있었고 몇 번 오가며 머리 손질을 해주던 것이 인연이 되어 결혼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일찍이 안정된 삶을 살고 싶었던 저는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남편과 짧고 굵은 연애 끝에 결혼식을 올렸어요. 각자 집안은 평범한 집안이었습니다. 한 번도 누가 더 뛰어난다던가 잘났다던가 하는 기준이 없었어요. 저는 저희 집의 늦둥이로 태어나 아버지는 2년 뒤면 정년 퇴임을 앞두고 계셨고 어머니는 동네에서 작은 미용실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남편은 어려서 시아버님이 돌아가셨고 시어머니 혼자 남편보다 3살 많은 시누이 그리고 남편을 키우셨어요. 그래서 자식에 대한 자부심이 남다르신 분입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로서 며느리 노릇을 바라신다거나 시자짓을 하신다거나 하지는 않으셨어요. 자부심은 자부심이지 어디 가서 남한테 피해를 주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라 지금도 자식한테 손 안 벌리고 살려고 식당에서 파트타임으로 용돈벌이 하시거든요. 남편도 금융업에 종사하지만 월급이 많은 편은 아니었어요. 하는 만큼 받아오는 수당제였거든요. 하지만 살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어서 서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는 오히려 어린 나이에 시집와서 고생한다며 남편에게 너는 네 마누라 떠받들고 살아야 한다 면박을 주기도 하세요. 제가 25살이 되던 해, 그러니까 남편과 결혼하고 3년차가 되었을 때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부터 악착같이 일을 하며 작은 가게를 낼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모았어요. 우연히 싼 가격에 목이 좋은 곳에 작은 뷰티샵을 차렸습니다. 자본이 없어서 처음에는 네일샵으로 시작을 했죠. 남들처럼 화려한 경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린 나이에 무턱대고 사업을 시작하자니 막막하더군요. 모든 것을 저 혼자 해보려는 의도도 있었지만 생각보다 어려운 부분이 많았습니다. 홍보를 한다던가 어떤 식으로 고객을 유치해야 하는지부터가 문제였죠. 업체를 통해 홍보를 해보기도 하고 무료 이벤트를 한다던가 다양한 방식을 도입했어요. 명절이나 가끔 시댁에 갈 때마다 꼭 시누이가 딴지를 걸더군요. 올케, 가게는 잘 돼가? 쓸데없이 힘 빼지 말고 다니던 미용실이나 다시 가지 그래? 나이도 그렇고 실력도 포장 못하는데 돈 아깝게 뭐 하는 거야? 라면서요. 아니, 제가 제 일을 하겠다는데 꼭 그렇게 말을 해야 하나요? 처음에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어른이 노파심에 하는 이야기겠거니 했는데 들을수록 기분이 나쁘더군요. 때가 되면 어머니, 남편, 시누이 할 것 없이 제가 알아서 손 마사지, 발 마사지 다 해드려요. 그런데 시누이는 맨날 실력이 어쩌네 저쩌네 하면서 제가 샵을 내니 때마다 와서 네일케어 싹 다 받고 간답니다. 한 번은 말도 없이 알고 지내는 아기 엄마들까지 데리고 와 공짜 시술도 받았었죠. 그러면서 매번 투덜투덜 여기는 이런 것도 한 해만 해. 그럴 거면 본인이 운영하면 되는 노릇이잖아요. 시누이는 변변찮은 직업이 없는 가정주부예요. 동갑인 남자친구와 연애하다 저희가 결혼한 다음에 속도 위반으로 결혼한 케이스죠. 제가 나이만 어리다 뿐이지 솔직히 할 말은 제가 더 있는 거 아닌가요? 제가 샵을 운영하면서 고정적인 급여는 아니지만 디자이너로 일할 때보다는 수입이 조금 많아졌어요. 큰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 쇼핑시켜드릴 여유는 생겼답니다. 샵을 차리기 전이야 돈도 모아야 했고 상황도 상황인지라 많이 챙겨드리지 못했어요. 서로 간소하게 하자고 예단이나 예물도 없이 결혼했거든요. 시누이는 그때도 돈 잘 버는 신랑 만났는데 몸만 오네? 시댁 어른들한테 드릴 예단 정도는 해왔어야지. 못 배운 건지. 그건 예의가 없는 거야. 라며 저희 부모님을 싸잡아 욕하는 듯한 말을 했어요. 당사자들이 좋으면 그만인 결혼, 과하지 않게 알아서 잘하면 된 거 아닌가요? 그리고 시아버님이 돌아가셨던 탓에 그닥 챙길 식구들도 없었고 결혼하면서 아무것도 안 하기에 너무한 것 같아서 최소한의 도리를 해야겠기에 어머니께 예단비 명목으로 500만 원 드렸고 시누이한테도 사고 싶은 거 사라며 200만 원 줬어요. 오히려 시어머니는 제가 샵을 차린다고 하니 돈을 더 보태주셨습니다. 지금도 시누이를 생각하면 아주 얄미워 미치겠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네요. 손절했으니까요. 샵을 운영하고 고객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어요. 모델 일과 프리랜서 작가 활동을 겸하시는 분이 SNS에 후기를 남겨주신 것을 시작으로 인터넷에 나름 유명한 네일샵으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 덕분에 반영구 화장, 피부관리 등을 하는 토탈 뷰티샵으로 확장시켜 나갈 수 있었고 부천과 김포, 서울에 지점을 내기도 했고요. 그동안 양가 부모님에게 못했던 효도 다 하면서 지내고 있답니다.
명절이나 생신 때가 아니더라도 조금 여유가 있으면 평소에도 맛있는 거, 예쁜 거 사입으시라고 용돈도 드려요. 젊은 나이에 돈 펑펑 쓰지 말고 모아둬야 나중에 고생 안 한다. 며 잔소리는 듣지만요. 시누이가 이런 제가 질투가 나서 그런지 저를 볼 때마다 딴지를 거는 모습이 여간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분점을 내면 한 달 수입도 남편이 버는 연봉만큼 벌게 되니 저 혼자의 힘으로 감당 안 돼서 남편이 같이 사업을 도와주고 있답니다. 여보, 이제 우리도 여유가 되니까 어머니랑 우리 부모님 여행 한번 보내드리는 게 어때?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가보셨다고 하니 이 기회에 유럽 패키지 여행 괜찮을 것 같은데 코로나 때문에 겨우 제주도나 저기 전라도 쪽만 가보셨지 해외는 안 가보셨잖아. 라며 제가 먼저 제안을 했어요. 남편은 그렇게 먼저 생각해주니 고마워. 엄마한테 전달해드릴게. 같이 가면 더 재밌으실 거야. 라며 좋아해주더라고요. 저희 부모님, 시어머니랑 나이도 같으셔서 친구처럼 잘 지내세요. 그래서 이번에 2주 동안 유럽 여행을 보내드리려고 계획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양가 어른들은 너무 무리하는 건 아니냐며 처음에는 가지 않겠다고 하셨지만 그동안 저희 뒷바라지 해주시고 고생 많으셨으니 한 번쯤은 다녀오셔도 돼요. 이제는 좀 쉬셔야죠. 하니까 미안해 하면서도 즐겁게 잘 다녀오겠다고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셔서 부족함 없이 쓰시라고 용돈, 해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도 챙겨서 보내드렸습니다. 지금도 여행 다녀오셨던 사진첩을 보시며 너무 좋았다고 하시네요. 다음번엔 같이 가기로 약속했고요. 그렇게 해외여행을 보내드린 지 한 달쯤 지났을까요? 여느 때처럼 자연스럽게 샵으로 와 네일 케어를 받으며 앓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올케, 올케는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나는 집에서만 있으려니까 좀이 쑤셔서 말이야. 너무 답답하네. 형님, 그러면 이제 아이도 어린이집 다니니까 파트타임으로라도 일을 해보시는 게 어때요? 내가 무슨 일을 해. 아이 보면서 일하는 게 얼마나 힘든 건 줄 알아? 나도 올케처럼 번듯한 매장 하나 갖고 가만히 앉아서 돈 내세 받고 싶다. 올케도 내 나이 돼봐. 이해할 거야. 저 그렇게 쉽게 돈 안 벌어요. 바쁜 거 아시잖아요. 정 답답하시면 형님 집 근처에 제가 아는 카페 있는데 거기서 파트타임으로 일해보실래요? 내가 무슨 아르바이트야? 매장 하나 갖고 있어도 모자란데 올케 너무하네? 지금 있다고 잘난 척하는 거야? 아니요. 그게 아니라 하도 답답해 하시니까 그렇죠. 뭐라도 하면 좀 낫지 않나 싶어서요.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치, 내 나이 때는 이런 번듯한 매장 하나 갖고 있으면서 돈 받아먹는 게 제일이야. 일하는 게 여간 힘들어? 그러니 많이는 안 바라고 딱 올케만큼만 했으면 좋겠다 이거지. 매장 하나 더 낼 생각 없어? 사실 시누이 남편이 얼마 전 구조조정으로 실직을 했다가 재취업을 했거든요. 제가 급여로 200만 원을 받아본 적도 있지만 세 식구 사는데 사치만 안 부리면 400, 500 정도 벌면 괜찮지 않나요? 시누이 남편 실직 당했어도 급여 500 정도는 되는 걸로 압니다. 매번 케어를 받으며 올 때마다 저런 식으로 앓는 소리라니 저는 그저 장단에 맞춰줄 뿐이고요. 한 번은 받아쳤다가 시어머니께 일주일 동안 울고불고 난리를 쳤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평소에 제 행동을 아시니 자기 딸이어도 그러려니 하고 넘어갔대요. 시누이는 매장을 여러 개 갖고 있으면서 돈 잘 버는 제가 부러웠나 봅니다. 자신도 매장을 하나 내고 싶다며 갖고 싶다는 뉘앙스를 꼭 풍겨요. 그러다가 저한테 씨알도 안 먹힌다는 걸 알았는지 화제를 돌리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과 시어머니가 유럽 여행을 다녀오신 걸 꼬투리 잡아 자꾸 자신도 여행을 보내달라는 겁니다. 물론 사람마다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겠지만 3살밖에 안 된 시누이 아들도 제가 살뜰히 챙기거든요. 엄마만큼은 아니지만 때 되면 옷 사입혀라, 맛있는 거 사주라며 100만 원씩은 보냅니다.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때도 고맙다는 말은 듣지 못했어요. 제 돈이 마냥 자기 것인 줄 아는 모양이었죠. 땅 파면 쉽게 나오는 돈인 줄 알았나 봅니다. 올케가 여유가 있으니까 하는 말이야. 나도 시댁 어른인데 나도 보내줘야 마땅한 거 아니야? 올케 그렇게 안 받는데 사람이 너무 무뎌. 융통성이 없다 이 말이야. 지난번에 저희도 모아둔 돈 보태서 큰 마음 먹고 보내드린 거예요. 항상 저희가 수입이 많은 건 아니고요. 분점 내면서 쓴 돈도 많고 이제 또 모아야죠. 저희도 사람인데 어떻게 매번 그렇게 보내드릴 수 있나요? 여유가 된다고 해서 무조건 돈 많은 게 아니에요. 어머 올케, 그래서 지금 날 가르치려 드는 거야? 내가 한마디 했다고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네? 어떤 뜻으로 받아들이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형님이 생각하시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저도 당연히 여유되면 보내드리죠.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분점 내면서 이번에 지출이 좀 커요. 그래서 해외는 어렵고 제주도는 어떠세요? 올케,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어떻게 그래? 왜 엄마랑 나랑 차별하는 거야? 여행 한번 보내주는 게 그렇게 어려워? 올케는 여의도 있고 아니 부탁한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렵니? 이렇게 속이 좁아 터져서야.
말씀드렸잖아요. 저희도 항상 여유가 있는 건 아니라고요. 다음에 해외여행 보내드릴 테니 이번엔 제주도 가셔요. 호텔도 좋은 거 잡아드리고 저희가 다 패키지로 잡아드릴 테니. 그랬더니 시누이의 표정이 싹 굳어버리는 거예요. 마침 케어가 끝났는데 옷가지를 챙겨 나가더라고요. 그날 저녁 남편이 김포지점에 업무를 보러 다녀왔다 집에 화가 난 모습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시누이가 남편에게 전화해 저와 있었던 일을 말하며 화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평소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바라기만 했던 시누이를 벼르고 있었던 터라 전화가 온 김에 싫은 소리를 했더니 싸움이 난 겁니다. 저는 중간에서 괜히 이야기를 잘못해서 저 때문에 싸움이 난 것 같아서 난감했어요. 다음날 시누이에게 전화했습니다. 형님, 어제 그 일 대신 사과드릴게요. 이번에 저희도 상황이 별로여서 그러니까 제주도 여행으로 만족하세요. 대신에 용돈 넉넉히 챙겨드릴 테니까 면세점도 다녀오시고 쇼핑도 좀 하세요. 기분 푸시고요. 역시 올케가 이제야 말귀 좀 알아듣네. 내가 이번만 봐주는 거야. 다음부턴 국물도 없어. 내가 아무리 시집을 가서도 시댁 사람인데 이렇게 홀대면 안 되는 거야. 다음부터 조심해. 속으로 조금 기가 막혔지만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시누이네 가족여행 보내줬습니다. 예약도 힘든 고급 호텔에 어렵사리 예약도 하고 렌트에 뭐에 쇼핑하려고 돈을 주기가 애매해서 카드를 줬더니 명품관에서 600만 원을 긁었더라고요. 정말 기가 찼지만 설마 또 그러겠어? 하고 넘겼어요. 남편은 물론 시어머니도 이건 모르는 사실이고요. 근데 문제는 여행을 다녀온 뒤로 시누이가 더 노골적으로 뭔가를 바란다는 겁니다. 자기도 양심이 있는지 눈치가 보이는지 남편이나 시어머니가 안 계실 때만요. 특히 제 샵에 케어받으러 올 때만요. 기가 막히죠. 그러다 제가 아이를 임신했어요. 임신한 몸으로 샵을 운영하자니 여간 힘든 게 아니더군요. 배는 점점 불러오고 힘들지만 좋아하는 일이니 태교도 할 생각했죠. 임신 6개월이 지나 몸이 너무 무거워 움직이는 것도 버거울 때였어요. 빈혈기도 있었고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시누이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올케, 이번에 친구가 일본으로 온천여행을 갔다 왔는데 그게 좋다더라. 유럽은 아니더라도 일본은 괜찮은 것 같아. 저번에 해외여행 보내준다던 약속 잊지 않았지? 네? 당연하죠. 근데 저번에 제주도 다녀오셨잖아요. 그리고 제가 몸도 몸이지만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요. 혹시 다음에 이야기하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내빼라고 그러지? 내가 모를 줄 알아? 아니, 그렇게 해외여행 보내주기가 힘들어? 내가 차별하지 말랬지? 그렇게 마음 씀씀이가 안 좋으니 몸도 안 좋은 거야. 그러다 얘도 잘못되는 거고 알아?
네? 말씀 다 하셨어요? 제가 안 보내드린다고 했어요? 지금 저도 임신 중이고 몇 개월 되면 아이도 태어나고 정신없는데 가뜩이나 제가 컨디션이 별로니 다음에 이야기하자고 했잖아요. 왜 그러세요? 말버릇 좀 봐. 어른이 이야기하면 내내 할 것이지. 임신 유세야? 나도 얘 낳았어. 아기용품 구매한 거 보니까 죄다 비싼 거 샀더라. 나 때는 그런 거 없었는데 나 해외여행 보내줄 돈은 없으면서 그렇게 사치 부릴 돈은 있나 보지? 진짜 무슨 거지도 아니고 여유 있으면 있는 만큼 베풀 줄도 알아야지. 거지요? 형님, 말이면 다인 줄 알아요? 형님도 제가 유모차, 카시트 거의 다 사드린 걸로 아는데요. 남편 돈이 아니라 제 돈이에요. 그건 알고 말하세요. 거지라고 하셨어요? 지금까지 제가 다빈이 용돈이라고 드린 돈 그거 다 제 돈이에요. 거지 같다면 형님이 더 거지 같겠죠. 어디다 대고 저한테 막말하세요? 제가 더 심한 말해요? 뭐? 너 말 다 했어? 지금 나보고 거지라고 했어? 너 말이면 다인 줄 알아? 저는 너무 기가 차고 더 이상 시누이 목소리를 들었다가는 미쳐버릴 것 같아 전화를 끊었어요. 컨디션도 좋지 않고 시누이와 전화통화를 하고 나서 도저히 분이 안 풀려 샵을 닫고 집으로 갔습니다. 퇴근한 남편을 붙잡고 이야기했어요. 여보, 앞으로 나랑 살지 형님이랑 인연을 끊던지 해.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해? 1년이야, 1년. 부모님이랑 어머니 해외여행 보내드리고 난 뒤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외, 해외. 그래서 저번에 제주도 여행 패키지로 보내주고 자기 돈 하나 안 쓰게 해줬으면 됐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해? 그리고 솔직히 양심 있으면 카드를 줘도 적당히 사야지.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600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이야? 땅 파면 나오는 돈이야? 나도 나 안 사먹고 아껴서 모아둔 돈인 건데 아무리 사고 싶은 거 사랬다고 해도 그렇지. 나 참. 무슨 일이야 도대체? 누나가 또 연락했어? 내가 그만 좀 하라고 그랬는데. 말하면 뭐해. 샵에 올 때마다 그놈의 여행 여행. 내가 챙겨준 게 한두 푼이냐고. 솔직히 우리가 벌어서 여유가 있는 건 맞지만 아이도 낳으신 분이 나도 곧 출산인데 상황을 그렇게 모르시나? 원래 이렇게 돈 돈 돈 하시던 분이었어? 애초에 여행을 보내드린 내가 미친년이지. 미안해 여보. 내가 단도리해서 했는데. 아니 근데 600만 원은 뭐야? 누나 정말 안 되겠네. 내가 정말 면목이 없다. 나랑 이혼하던 연을 끊던 선택해. 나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내가 나이가 어려서 그러려니 했는데 나도 엄연히 사업하는 사람이고 곧 자식이 생기는 몸인데 그건 너무 막무가내 아니야? 그렇게 남편에게 한바탕 쏟아내니 남편이 그 길로 시누이 집에 갔다 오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다음날 저에게 전화가 와서는 하는 말이 가관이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빈말이라도 미안하다고 할 줄 알았거든요. 진짜 적반하장이 따로 없더라고요. 올케, 너 진짜 미쳤구나. 너 시집살이 제대로 안 해봐서 그런 것 같은데 이참에 본때를 한번 보여줘? 어른 말이 말 같지 않아? 어리다고 오냐오냐 해주니까 눈에 뵈는 게 없니? 형님, 말씀 잘하셨어요. 눈에 뵈는 게 없냐고요? 그래요. 저 뵈는 거 없어요. 막말로 어른이 새파랗게 어린애한테 삥 뜯어서 여행 다니고 명품 사고 그러고 싶어요? 그럴 형편이 안 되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각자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그동안 해드린 돈도 한두 푼이 아닌데 도대체 얼마나 더 돈을 써야 만족하세요? 이제 일절 지원 없습니다. 어머니요? 그이가 알아서 하겠죠. 그동안 드렸던 돈 다 달라는 말 하기 전에 그냥 입 닥치고 계세요. 진짜 거짓골 당하고 싶지 않으면요. 뭐? 야, 어디 해봐. 네 친정에서 그렇게 가르치던 버릇이 없어도 이렇게 없어서야. 형님, 이제 형님한테 드리던 돈 앞으로 일절 지원 없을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후회할 짓 하지 마세요. 저는 그동안 할 만큼 했다고 봅니다. 그렇게 평생 사세요. 연락하지 마시고요. 그 나이에 남들 다 하는 거 전 안 하면서 아끼고 모아서 매장 차리고 사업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온 거고요. 여유라면 여유지만 단 한 번도 돈을 허투루 쓴 적이 없어요. 저는 그 길로 시댁으로 가서 시어머니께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동안 시누이한테 작게는 10만 원, 크게는 200만 원까지 이체 내역을 싹 다 뽑아서 들고 갔어요. 아, 물론 시누이 남편한테도 메시지로 보냈고요. 어머니는 시누이가 제주도 여행 다녀온 거 제 돈 600만 원 함부로 쓴 거 모르시더라고요. 당연히 그동안 틈틈이 보내주었던 돈도 모르고 계셨고요. 그저 시누이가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시누이 남편이 벌어온 돈인 줄 알고 계셨어요. 미안하다, 아가. 나는 정말 그런 줄 몰랐어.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구나. 정말 몰랐다. 내가 단도리 잘할 테니 앞으로 정은이 그 자식이랑 연락하지 마. 뱃속에 내 손주 생각해서라도 연락하지 마라. 더 이상 스트레스 받게 하는 일 없을 테니 그렇게 알고 내 이것을 그냥. 그리고 웃긴 건 저한테만 돈을 받아간 게 아니었어요. 시어머니 말씀을 들어보니 하도 앓는 소리를 하면서 찾아오길래 몇 번 돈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딸이니 당연히 안쓰러운 마음에 돈을 해준 거고요. 원래 잘 하지도 않지만 혹시나 싶어 시누이의 SNS를 봤어요. 아주 기겁했습니다. 평소 신세한탄을 그렇게 하더니 돈 없다면서 징징거릴 땐 언제고 SNS에는 호텔 조식 뷔페, 명품에 온갖 사치는 다 부렸더라고요. 제 휴대폰을 본 시어머니는 뒷목까지 잡으며 시누이에게 전화해 당장 집으로 오라고 소리쳤고 마침 근처에서 외식을 하고 있던 시누이는 20분 만에 오더군요. 시댁으로 오니 분위기가 싸해진 걸 눈치챘는지 무슨 일이야? 라며 어리둥절해 하더라고요. 너 지금 이게 다 뭐니 외식? 너 무슨 돈으로 외식하는 거야? 돈 없다며. 너 지금 입고 있는 옷 그건 또 뭐니?
엄마 왜 그래 갑자기? 이거 내가 내 돈으로 산 거고 외식은 오랜만에 한 거지. 왜 그래? 네 돈? 일도 안 하는 년이 돈? 너 어제 나한테 받아간 150만 원으로 옷 사입고 먹을 거 사 먹고 그런 거니? 너 유치원비 생활비 모자라다며. 남서방 직장에서 급여 문제 생겨서 다다음 달이나 수급받는다고 받아갔잖아. 너 도대체 제정신이니? 세빈이 보기에 부끄럽지도 않아? 이애미 망신을 시켜도 유분수지. 너 언제 정신 차릴래? 올케, 올케가 뭐라고 했어? 엄마 왜 이래? 누나 발뺌할 생각하지 마. 엄마랑 우리한테 받아간 돈 다 뭐 했어? 보니까 매형을 모르는 눈치네. 누나 너무한다 진짜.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하란 말이야. 날로 먹으러 들지 말고. 말 다 했어? 날로 먹어? 내가 뭘 날로 먹었다는 거야? 친정이고 그러면 도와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말을 왜 그렇게 하니? 올케가 뭐라고 했나 보구만. 내가 돈 한두 푼 받아간 게 그렇게 안 입고 와? 이 거지 같은 년. 내가 그렇게 말했는데 결국 이 사단을 만드는구나. 시누이의 막말을 시작으로 남편이 소리치며 시누이와 싸웠어요. 저에게 달려들어 저 때문이라며 몸싸움을 하려는 걸 시어머니가 시누이의 따귀를 날리며 제지했어요. 끝까지 자신의 잘못을 모르는 아나무인의 극치를 보여주더라고요. 시누이 남편은 그저 그만하라고 시누이를 뜯어 말릴 뿐이었죠. 저는 그렇게 시누이를 손절했습니다. 남편 시어머니한테 끝도 없이 연락하지만 해도 안 되니 매장에 찾아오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돈줄이 끊겼으니 얼마나 애가 타겠어요. 제가 결혼하면서부터 시누이한테 준 돈만 합쳐도 웬만한 연봉 정도는 될 겁니다. 며칠 뒤 시누이는 거의 쫓겨나다시피 시댁으로 왔더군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받아주지 않았어요. 메시지를 읽고 화가 난 시누이 남편이 이혼하자며 맨몸으로 쫓아냈다고 합니다. 시누이는 저를 홀가볼 뿐 더 이상 어쩌지는 못하더라고요. 드디어 10년 묵은 채증이 싹 가라앉은 것 같았어요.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남편은 그래도 자기 누나니까 조금은 걱정하는 눈치였지만 도움을 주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몇 개월 뒤 저는 건강한 여자아이를 출산했고 피곤하지만 행복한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빌붙어 보려고 애쓰는 시누이만 빼면 모든 게 완벽해요. 시누이는 결국 이혼을 당했고 시댁 근처 어딘가에 원룸을 얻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저와 일체 만나게 하는 일 없겠다며 신랑과 시어머니는 신경을 곤두세우고 계세요. 앞으로는 1년에 2번만 보자고 하시더군요. 본인이 자식을 잘못 키운 탓이라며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어떻게든 연락을 취하려 할 테니 애초에 차단시켜 주겠다면서요.
그리고는 미안하다며 저에게 2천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시누이가 가져간 몫이라면서 모자라겠지만 받아달라고요. 저는 그 돈을 받았다가 적당한 시기를 봐서 그대로 시어머니께 돌려드릴 생각이에요. 그동안 힘들게 사셨으니 편안한 노후를 보내셔야 되니까요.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 들어만 봤지 제가 직접 겪게 될 줄은 몰랐네요. 여러분도 주변에 이런 경우가 있다면 처음부터 단둘이 잘하세요. 그러다 저처럼 가족 싸움 나고 손절하네 마네 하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